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불체포특권 폐지 국민투표 무서웠나? 민주당 결국 불체포특권 포기를 선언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보도했습니다. 민주당 정당한 영장 청구에 불체포특권 포기 결의 채택. 네, 정당한 영장이라는 단서를 붙였는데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정치 탄압이라든지 정치범으로 몰아간다든지 이런 것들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이거 국민들이 분노할 거거든요. 하지만 정당에서 보면은 각종 비리에 연루된 그러한 국회의원들 뇌물 받고 이런 사람들을 불체포 특권을 적용한다라는 것 자체가 이 나라가 아주 후진국이고 후퇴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거는 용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정당한 영장 청구라는 요 부분, 네, 요 논란이 없길 바라고요. 이 검찰도 논란이 없게끔 하기 위해서 명확한 근거를 가지고 청구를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완벽하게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못하게끔 우리가 완벽하게 헌법을 개정할 때 불체포 특권을 폐지해야 한다. 네, 이 김진표 국회의장이 의원 불체포 특권 포기 국민투표에 붙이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국민들이 해봐야 됩니다. 이거 해서 하다 보면은 왜 우리가 국민투표가 필요한지를 이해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국민을 두려워해야 돼요. 심지어는 대통령 해임 국민투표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이 선거 때 국민을 속여가지고 대통령이 된 다음에 나라를 위기로 몰고 가면은 국민들이 대통령 해임 국민투표를 통해서 해임시킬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결국 방탄 포기, 불체포특권 포기 결의를 채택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 다행이고요. 대한민국에서 다시는 이 불체포 특권이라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국민들이 계속 목소리를 내야 됩니다. 국민들이 작은 목소리라도 계속 내야 돼요. 댓글 또는 방송하시는 분들은 방송으로 그냥 좌파 우파에 빠져가지고 응? 우파에서 돈 던져주고 우로 굴러 하면 우로 굴르고 또 좌파에서 돈 던져주면서 또 좌로 굴러 하면 좌로 구르고 이렇게 되면은 나라가 발전되지 않습니다. 지금 언론 방송도 광고주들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공정한 방송이 안 되고 있다. 지탄을 받고 있는데 유튜버들이 양심을 지켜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좌파 우파 돈을 받고 좌로 굴러 우로 굴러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대한민국이 잘못된 방향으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디 양심 있는 유튜버들이 중심을 잡고 나라와 국민을 위하여 올바른 방송들을 해주길 바랍니다.